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스피치 기술 두 번째 요소인 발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첫 번째, 발음을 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확한 입모양을 구사할 수 있어야 돼요. 정확한 입모양을 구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모음의 입모양을 기억하면 돼요. 모음이 뭐가 있을까요? 모음에는 아, 어, 오, 우, 으, 이 여섯 가지가 있어요. 먼저 아랑 어부터 살펴볼까요? 아랑 어는 위아래로 입술이 크게 크게 벌려져야 돼요. 그래서 아, 동그랗게, 어, 위아래로 크게, 이렇게 위아래로 크게 벌리는 발음들이에요. 다음으로 오랑 우는 입술이 앞으로 모아져서 오리처럼 오 이렇게 나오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오, 우 할 때는 오보다 조금 더 앞으로 나와서 우, 입술을 내밀이는 발음이에요. 마지막으로 으랑 이는 우리가 웃을 때처럼 옆으로 찢어지는 발음들이에요. 그래서 으를 할 때는 으, 이를 할 때는 조금 더 힘을 줘서 찢어져서 이, 옆으로 찢어주면 돼요. 우리 친구들이 발음 연습을 하기 위해서 입모양을 연습하다 보면은 위아래로 크게 크게 벌리기보다 옆으로 찢는 습관을 보는, 보이는데요. 발음을 잘하기 위해서는 위아래로 크게 크게 시원하, 시원시원하게 벌려줘야지 발음을 잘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우리가 발음을 잘하기 위해서 혀의 위치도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그래서 말을 할 때 발음이 새어나가지 않게 주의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발음을 잘하기 위해서 입술과 혀에 적절한 힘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전하려고 하는 말을 정확하고 또박또박 전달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세 가지를 잘 기억한다면 어렵지 않게 발음을 잘 고칠 수 있어요. 입을 크게 크게 벌려서 조금 어려운 문장에 도전해보세요. 내가 그린 구름 그림은 뭉게구름 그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구름 그림은 새털구름 그린 그림이다. 친구들도 도전해보세요.